요거 해보자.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딱 끝난 맵. 음, 세 번째로 딱 끝난 맵. 어, 뇌를 쓰랍니다. 머리를 쓰래요. 여러분들이 제일 못하는 거죠. 좋았어. 완벽한 머리였어. 좋았다. 와, 와, 이걸 풀어냈다. 와, 와, 이걸, 와, 이거 끝났다, 끝났어. 끝장난다. 야, 야, 이거, 어, 지능 끝판왕이다.
에이, 그 정도는 나도 한다. 아, 목 아파.
또 나도 한대. 또, 또 삼십 분 하려고. <laughs> 자, 꾸꾸.
어서오세요.
도대체 무슨 머리를 쓰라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어, 무슨 머리를 쓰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 자, 재밌었습니다. 어. 그냥 진짜 마리오의 머리를 쓰는 건가 봐. 음. 어, 재밌었어요. 굿굿.